안녕하십니까. 엔드그레인 도마를 제작하는 재희공방입니다. 오늘은 beeswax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eswax를 만들기에 앞서 재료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eswax 재료는 메사 제품의 천연 무도막형 mineral oil과 그리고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냄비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beeswax인데요. 이것을 밀랍이라고도 합니다. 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계량해서 사용할 수 있는 종이컵과 그 다음에 beeswax가 들어갔을 때 저어줄 수 있는 나무젓가락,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인덕션을 쓰고 있는데요. 이거는 가스레인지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선 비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eswax를 만드는 비율은 삼 대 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neral oil 삼과 beeswax 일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타 제품은 사 대 일 또는 뭐 이 대 일로도 만드는 제품도 많이 있는데, 그러나 저희 공방에서는 삼 대 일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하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소프트하지도 않, 않은 가장 바르기 좋은 상태의 beeswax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타 제품 같은 경우 구두약처럼 아주 하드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도마에 바르기 위해서는 히팅 건과 같은 공구를 사용해야 쉽게 바를 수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재희공방에서는 가정에서도 쉽게 beeswax를 바를 수 있도록 그래서 삼 대 일의 비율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일단 오일 삼을 냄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타사 제품의 beeswax를 하나 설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beeswax가 상당히 하드해요. 이렇기 때문에 히팅 건을 사용을 하지 않으시면 이거를 도마에 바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구두약처럼 아주 딱딱합니다. 까맣게 찍히는 거 보이시죠? 아주 딱딱합니다. 좀 이따 저희 beeswax가 다 만들어지면 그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eswax를 제작하는데 필요한 온도는 한 팔십 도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이상이 돼버리면 뭐 백 도나 백 도가 넘어가 버리면 오일이 타기 때문에 팔십 도 선에서 제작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beeswax 한 컵을 미리 준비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신 후에는요, 바람이 잘 안 들어가도록 잘 밀봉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일이 가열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요, 오일을 자세히 보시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지랑이를 확인하시고 그때 beeswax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이 가열되는 동안 재희공방의 엔드그레인 도마와 유튜브에 대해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드그레인 도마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재희공방에서 테스트용으로 십육 년도 이월쯤에 제작을 하여 몇몇 분의 셰프님들과 함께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도마는 한 다섯 개 정도가 만들어졌고요. 지금은 사용하던 도마를, 음, 샘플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테스트 제품의 두께는 사십 밀리미터와 오십 밀리미터 두 가지 엔드그레인 도마를 가지고 변형과 터짐 현상 외에 여름철에 차에 장기간 보관을 하여 고온에 노출을 시켜 보았습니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차에 장기간 보관하였을 때 사십 밀리미터는 어느 정도의 갈라짐과 육안상 확연히 확인할 수 있는 뒤틀림이 있었습니다.
오십 밀리미터는 갈라지거나 뒤틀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셰프님과의 테스트 결과는 사십 밀리미터 도마의 경우 차량에서의 테스트와 같이 터짐 현상과 뒤틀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에 반면 오십 밀리미터 도마의 경우 뒤틀림이나 터짐 현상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셰프님의 설명을 조금 덧붙이자면, 무엇보다 요리하는 데 있어 도마의 칼질을 할 때 오십 밀리미터 도마의 타격감은 정말 좋다고 하셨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손잡이가 너무 작아서 그립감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줄 수 있는 손잡이를 요구를 하셔서 새 제품은 안정적인 그립감을 위해 엔드그레인 도마 밑바닥에 넓게 손잡이를 보완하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손잡이도 아주 넓고 그립감도 아주 좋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테스트용으로 제작된 엔드그레인 도마는 손잡이가 이렇게 그립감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시제품을 보시면 손잡이도 넓고 그립감도 좋아서 안정적으로 보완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도마 발판에 대해 테스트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도마 발판은 폭 십오 밀리미터에 높이 구 밀리미터, 검정색 고무 발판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발판의 재질은 하드한 고무이기 때문에 바닥에 닿는 면이 십오 밀리미터 밖에 되지 않아 조금 밀림 현상이 발생된다고 하셔서 지금은 푸른색 발포 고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폭은 이십 밀리미터, 높이 십 밀리미터입니다. 재질이 발포 고무라서 밀림 현상이 없고 쿠션감도 많이 보완되었고 발판 고정용 피스 또한 스테인레스 피스를 사용을 해 녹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 미네랄 오일이 아지랭이가 조금 피어오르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beeswax를 한 컵 넣도록 하겠습니다.
Beeswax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재희공방 엔드그레인 도마 구매자분들께 드리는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는 당연히 해드립니다. 그 밖에 재희공방만의 메리트가 있다면 일 년에 한 번 칼자국을 복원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객님들께서 칼자국을 사포를 이용해서 복원한다는 것은 정말 힘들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저희 재희공방에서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난 후에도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제품에 한하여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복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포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쁘게 박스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는 것 또한 괜찮겠지만 재희공방에서는 포장도 도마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이용해서 손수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본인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선물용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장 또한 도마의 일부분이라 생각을 하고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도마 외에 기본 구성품으로 beeswax와 육백 방 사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에 대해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희공방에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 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영상 컨텐츠의 종류는 도마와 그리고 터닝, turning wood를 제작하는 데 있어 필요한 공구들을 제작하는 영상을 간단한 컨텐츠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간단한 이벤트 또한 틈틈이 할 예정입니다. 일정 구독자와 조회수에 한해서 이벤트를 할 것이며, 사은품은 도마 외에 어, turning wood 제품도 있고요. 접시나 컵, 그릇, 뭐 화분 종류들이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 당첨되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를 하기 전에 마지막 영상에 이벤트 공지를 올릴 겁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Beeswax가 다 녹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투명하죠?
이 상태에서 불을 끄시고 용기에 담아 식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완성된 제품을 미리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상태로 포장과 함께 도마를 구입하시는 고객님께 이렇게 같이 전달이 됩니다. Beeswax 도마 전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에 제품, 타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지면 그렇게 하드하지도 않고 그렇게 소프트하지도 않고 중간 정도 강도고요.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딱딱합니다. 그러니까 바를 때 좀 어려움이 있어요. 이 beeswax를 가지고 재희공방 엔드그레인 도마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윤기가 어느 정도 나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발라줬습니다. 지금까지 beeswax 만드는 법과 재희공방 엔드그레인 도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루하지만 오랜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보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